안녕하세요. 이날은 성수동 한 바퀴를 돌았어요. 일단 점심에 밥은 중앙감속기에서 먹었고요. 여기가 이십이 년이었나? 그때 한번 가봤는데 되게 만족해서 언제 한번 또 가야지 가야지 했는데 시간이 안 나다가 이번에 친구들이랑 시간이 맞아서 한번 가봤습니다. 이때 먹었던 게 해산물 바질 짬뽕에 유로피안 동파육, 그리고 바질 새우 춘권 요렇게 먹었어요. 바질 짬뽕이 만 구천오백 원, 동파육이 이만 팔천 원, 바질 새우 춘권이 만 오천 원 요렇게 나왔고, 개인적으로 여기 만족하는 게 조금 짠돌이인 제 입장에서는 비싼 편이긴 해요. 근데 아예 아 이거 너무 비싸서 못 먹겠다 싶을 정도는 아니고 어 그래 뭐 친구들이랑 한 번쯤 가서 먹어볼 만한 가격, 그런 정도로 생각이 들면서 맛은 진짜 좋아요. 따지고 보면 이 정도 가격에 이 정도 맛이라면 진짜 괜찮은 가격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리고 그 유명한 요리사 최현석, 최현석 님이 운영하시는 데고, 뭐 그분이 직접 요리는 안 하시겠지만 어쨌든 그분의 손길이 닿았다는 거. 자, 음식의 뭐 때깔이나 맛이나 가격이나 저는 적당히 다들 만족했습니다. 처음 갔을 때도 그렇고 제가 이번에 데려간 친구도 그렇고 다들 만족하더라고요. 그렇게 잘 먹고 나서는 성수동 한 바퀴 돌았고요. 비가 좀 자꾸 와가지고 돌아다니는데 좀 불편하긴 했어요. 비만 안 왔으면 날씨가 더 좋아서 더 많이 돌아다녔을 텐데 비가 많이 오니까 조금 <laughs> 비 피하느라 잠깐 들어가는 정도? 그런 식으로 잠깐 들어가는 곳도 있었고, 더 보고 싶은 가게들도 있었는데 그런 팝업들도 있었는데 그냥 조금 빨리 지나친 감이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뉴발란스 팝업이 신발 쪽으로 괜찮은 게 있나 한번 보려고 했는데 제 취향에 있는 그런 신발들은 없더라고요. 그리고 아디다스 팝업도 있었는데 아디다스 역시 제가 기대하는 그런 쪽에 좀 만만한 운동화는 아니었어요. 여기 뭐 서울 전용 굿즈들 많이 내놓기도 했고요. 지나가다 보니까 이번, 전엔 작년인가 왔을 때 못 본 것 같은데 쉑쉑버거가 들어왔더라고요. 어, 성수동에 언제 생겼지? 전에 못 본 것 같은데. 어쨌든 뭐 그렇게 여기저기 봤고, 그 다음에 무신사 스탠다드. 전 개인적으로는 그냥 적당히 싸서 적당히 싸서 유니클로 사 입는 편인데 무신사? 근데 무신사 저한테는 좀 비싸요. <laughs> 그러니까 저는 적당히 싸면서 적당한 품질을 생각하면 유니클로를 좋아하는 편이에요. 근데 무신사는 품질이 더 좋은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더 비싼 건 확 체감이 되더라고요. 개인적으로 제 취향은 아닌데 그냥 구경 한 바퀴 돌았고, 그리고 작년인가 재작년인가 성수동 한 바퀴 크게 돌면서 여기저기 구경 많이 했었는데 아직도 한창이더라고요. 성수동은. 여기저기 팝업이 많고 둘러볼 만한 데가 많았어요. 그냥 꼭 안 들어가 보더라도 그냥 외관 꾸며놓은 것만 봐도 확실히 화려해요. 용용선생이라고 제가 한양대 쪽에 있는 매장 한번 가본 적이 있는데 거기랑은 완전히 다른 인테리어를 해놓은 데가 있더라고요. 용용선생 맛은 괜찮았는데 여기 성수동에 있는데도 나중에 기회 되면 한번 가봐야겠어요. 그리고 마지막은 어니언. 예. 여기도 예전에 성수동 친구들이랑 한번 같이 돌 때 인스타에서 아마 봤을 거예요. 뭐 그냥 그런가 보다, 그냥 인스타에서 유명한 가게인가 보다 만 생각하고 있었는데 친구들이랑 같이 가보니까 어? 진짜 괜찮은데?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가격도 막 너무 심각하게 비싸거나 그러진 않았어요. 이때 먹은 게 팡도르, 팡도르가 육천 원, 올리브 베이컨, 올리브 베이컨이 육천 원, 롱 페스츄리 오천오백 원, 아이스 아메리카노 오천오백 원. 막 또 너무 심각하게 비싼 건 아니죠. 이 정도면 요즘 물가 생각하면요. 게다가 성수동 그 비싼 비싼 동네에 이 정도 가격이면 그렇게 비싼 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어니언이 여기가 야외 테라스 의자들이 되게 잘 되어 있는 편인데 이날 비가 와서 밖에는 앉지를 못했어요. 근데 이 분위기가 좀 괜찮더라고요. 야외에서 이 카페 어니언 야외 풍경이 좀 괜찮았습니다. 비온 날의 풍경. 자, 카페에서 후식도 먹었고, 그리고 사실 좀 더 돌아다니고 싶었는데 비가 좀 많이 짜증나게 와서 여기서 끝내고 돌아갔습니다. 돌아가는 길에 지하철 탔는데 지하철역에 광고 붙어있는 거 그냥 보고 돌아갔어요. 자, 그러면 오늘 성수동 한바퀴 돌아봤고 밥도 맛있게 먹고 군것질도 잘 했으니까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